여러분 안녕하세요. 꼬미쌤이에요. 여러분, 여러분은 언제 기분이 좋아요? 여러분은 무엇을 하면 기분이 좋아요? 저는 쇼핑을 해요. 쇼핑을 하는 그 시간에 기분이 좋아요. 저는 쇼핑을 할 때 기분이 좋아요. 그리고 맛있는 음식을 먹어요. 그 시간에 기분이 좋아요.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기분이 좋아요. 오늘은 이렇게 어떤 행위나 어떤 상황이 생기는 순간을 말해요. 그때 어떻게 말하는지 같이 배워보겠습니다. 여러분은 언제 기분이 좋은가요? 저는 아까 말한 것처럼 쇼핑을 해요. 기분이 좋아요. 저는 쇼핑을 할 때 기분이 좋아요. 저는 쇼핑을 할 때 기분이 좋아요. 또 친구와 수다를 떨어요. 그때 기분이 좋아요. 친구와 수다를 떨 때 기분이 좋아요. 친구와 수다를 떨 때 기분이 좋아요. 여러분, 비가 와요. 그 시간에 필요한 물건이 있어요. 뭘까요? 맞아요. 우산이 필요해요. 그래서 우산을 가지고 나가요. 비가 올 때 우산을 가지고 나가요. 비가 올 때 우산을 가지고 나가요. 여러분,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집에서 혼자 밥을 먹는 사람들이 많아요. 혼자 밥을 먹어요? 무엇을 해요? 저는 혼자 밥을 먹을 때 드라마를 봐요. 저는 혼자 밥을 먹을 때 드라마를 봐요. 여러분은 어떤 습관을 가지고 있어요? 많은 사람들이 길을 걸어요. 그때 휴대전화를 봐요. 많은 사람들이 길을 걸을 때 휴대전화를 봐요. 많은 사람들이 길을 걸을 때 휴대전화를 봐요. 지금 본 것처럼 을 때는 밥을 먹을 때, 쇼핑을 할 때처럼 어떤 일을 하는 순간, 어떤 일을 하는 동안을 말하기도 하지만 어떤 상황을 말하기도 해요. 여러분은 기분이 안 좋을 때 어떻게 해요? 저는 기분이 안 좋을 때 신나는 노래를 들어요. 그러면 기분이 조금 나아지거든요. 여러분은 피곤할 때 무엇을 해요? 저는 피곤해요. 커피를 마셔요. 저는 피곤할 때 커피를 마셔요. 저는 피곤할 때 커피를 마셔요. 여러분은 시간이 있을 때 무엇을 해요? 저는 시간이 있을 때 친구를 만나거나 산책을 해요. 저는 시간이 있을 때 친구를 만나거나 산책을 해요.
이렇게 을 때를 사용해서 어떤 행위를 하는 순간, 어떤 상황을 말할 수 있습니다. 동사와 형용사 모두 사용할 수 있어요. 받침이 있으면 을 때 사용해요. 좋다, 좋을 때, 많다, 많을 때, 먹다, 먹을 때, 찾다, 찾을 때. 받침이 없거나 리을 받침일 때는 리을 때 사용합니다. 비싸다, 비쌀 때, 예쁘다, 예쁠 때, 가다, 갈 때, 하다, 할 때, 놀다, 놀 때, 살다, 살 때. 그리고 불규칙도 있어요. 걷다, 걸을 때, 춥다, 추울 때, 짓다, 지을 때, 그렇다, 그럴 때. 그리고 을 때는 명사 뒤에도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때는 명사 뒤에 때 사용합니다. 그리고 이때 명사는 시간을 나타내는 명사만 사용할 수 있어요. 방학 때 여행을 갈 거예요. 식사 때 가족들과 이야기를 나눠요. 학생 때 친구들과 재미있게 놀았어요. 휴가 때 푹 쉬고 싶어요. 그리고 주말, 시간, 요일, 오전, 오후 이런 시간 명사들과는 때를 사용하지 않습니다. 한시 때, 주말 때, 오전 때, 오후 때, 토요일 때 이렇게는 사용하지 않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행동을 할 때, 다음의 상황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같이 말해볼까요? 버스를 기다려요. 무엇을 해요? 버스를 기다릴 때 음악을 들어요. 버스를 기다릴 때 통화를 해요. 버스를 기다릴 때 휴대전화를 봐요. 날씨가 더워요. 무엇을 해요? 날씨가 더울 때 시원한 음료수를 마셔요. 날씨가 더울 때 수영을 해요.
날씨가 더울 때 집에서 쉬어요. 스트레스를 받아요. 무엇을 해요? 스트레스를 받을 때 운동을 해요. 스트레스를 받을 때 재미있는 영화를 봐요. 스트레스를 받을 때 매운 음식을 먹어요. 그러면 이제 대화에서 을 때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같이 들어볼게요.
기분이 안 좋을 때는 뭘 하면 좋을까요?
왜요? 무슨 일 있어요?
요즘 일할 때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요.
그래요? 그럼 여행을 가보는 게 어때요?
여행이요?
네, 가까운 곳도 괜찮아요. 저도 스트레스를 받을 때 바람을 쐬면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.
아, 그래요? 그럼 이번 주말에 가까운 바다에 다녀와야겠어요. 시간 되면 같이 갈래요?
좋아요. 저도 마침 여행을 가고 싶었는데 잘 됐네요. 여러분, 오늘은 을 때에 대해서 배워봤어요. 여러분은 하루 중 언제가 가장 행복하세요? 저는 일을 마치고 집에서 편하게 쉴 때가 가장 행복한 것 같아요. 여러분도 을 때를 사용해서 댓글에 많이 남겨주세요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